자, 오늘도 오늘 달려볼 매치. 일단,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여성부 매치를 좀 가고 싶어요. 자, 여성부 매치. 워게임즈 여성부 매치는 잘 안보여갖고, 토너먼트도 조금 자, 그러면 역시, 일레미네이션 챔버겠죠? 일챔입니다. 일레미션 챔버는 경기장이 정해져 있습니다. 제가 선택할, 여성은, 아, 알바파이어도 있고, 오, 아, 낙사블리스 아스카, 저는 아스카 별로입니다. 비앙카벨레아 어우, 어우, 좋아요. 얘네 지안 봤으면 좋겠어요. 살럿. 포러제이드 너무 말랐어요. 이 같이, 이 완전 삐져말은 애들. 다크다카인좀안 나왔던 애들 위주로 조금 해보자고요. 베이시 에반스아 리브모가. 우리 리브모피니시가 별로여서. 아쿠레 골잘레스 강하죠 덕센 페레즈 코치 오우 선생님 오랜만입니다 아 여성부 여성부 선수가 생각보다 너무 없네요 그러고 보니까 야 이거 좀 골라보겠다고 했는데도 이러네 편한 찬스 혹시 그녀밖에 없는 것인가 리브모건으로 일단 치는 거 리보모곤도 뭐, 동무 좀뽑아볼까 <laughs> 동무 좋다. 가자. 포폰 하나 들고 들어가고 싶다. 등장신에서. 혹시 리보모곤은. 하드코어 해야지. 자, 등장신? 뭐, 일단, 무작위로 한번 해보죠. 자, 두 번째 선수. 엘리. 엘리아 이쁜데. 알바파이어. 자, 알바파이어 한번 등장시켜보죠. 오리얼리플리이페레즈오 타미나 아 조이스타크 봤죠 저번에 엘리 내놓기 하죠 멜리 91위에요 달러플레어 다 데인업으로 안타까워요 다른 찬스 오안 봤으니까 괜찮죠? 월리즈 <laughs> 킹젤 오 라코인골드 와 강하다 리얼리샌페르즈이렇게 어, 되면 혼자 베일리가 다 이기겠는데 뭐냐 드비? 최근에 이제 그에즈비언그 같은 성별의 여성분하고 결혼을 했죠 참 보기 드문 멤버들 위주로 나가요. 이, 이 타, 이 타도 좋네요. 요렇게 한번 하고. 어차피 건 등장신이 짧습니다. 전부터 짧아져서 중간까지 밖에 안 나오고 그냥 들어가고 끝나요. 요거는 등장신은 빼고 가보죠. 저는 몇 번일까요? 일, 설마? 어, 1번은 아니에요. 저는 이렇게 있습니다. 벨리하고 일리아가 먼저 붙습니다. 한 방은 역시 베일리 좀더 돼. 가볍게 일리아참 이쁘죠 응. 레슬링 하기는 아까운 얼굴이에요 근데 이이 이 게임 내 사진에서는 조금 별로입니다 실리 참 이쁘죠 바로 봄내 원 일어나죠 역시 베일리스러워요 아 옛날에 그 베일리 좋아했는데 띵동 이걸로 바뀌고 나서부터는 <laughs> 감당이 안됩니다 벨리, 그래도 일리아를 압도적 역시 싸대기. 보여요 어, yes, 잘하고 있는 벨리. 오케이. 아디. 그 다음에, 점은스 플렉스. 익스플로더 급으로 들어왔어 오프만 더. 일리아, 윙 밖으로. 아이고, 등장은 다 아무 짓도 못하고 맞았어요. 역시 벨리가 여유있게 누가 나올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원. 자, 선수 누굴까요? 야, 선수, 오, 리브모건, 리브모건, 아, 리브모건입니다. 아, 이거, 하죠. 그렇죠? 리브모건, 에이스버스터, 아, 그 다음에 벨리를 로프로 보내고, 그 다음에 윌리아도 로프로 보내고, 아 걸렸죠? <laughs> 우와 이거, 이거. 알림이다 자 윌리엘 까보지 말고 저거로 가라 우리꺼 올라갈 수 있나 볼까요? 오아이번에는 복찬이 정말 마음에 들게 나왔어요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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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야, 누가 하나 넘어지면 죽는 거예요 이제. 유! <laughs> 대성공했습니다. 대성공했습니다. 알버 바이어 나왔습니다. 어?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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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벨리 감히 너따이가 나에게 오테스포르스 일리아 오우 오우 내뿔레커 알바파이가 오우 알바파이 이상하지 다죠? 어쩔 수 없어요. 벨리 오우 꿀밤 엘리브 굉장히 적극적으로 패네요. 실제적으로는 거의 그렇지가 않은데. 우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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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번에는 녹센 페레즈가 나왔습니다. 아니죠. 카나드 찬스가 나왔죠. 어디 디스타이가 나한테. 디디티. 일단, 네. 저의 목표는. 힐리아를. 더티무브 오. 자, 여기로 보내고. 좋아요. 돌리고. 로킥. 잘한다, 리브모가. 아, 끝내볼까요? 끝내볼까요? 미안하다. 너에게 악감적은 없었다. 블리그안 약간 하락판? <laughs> 자, 이렇게 일리안는 약했 약했습니다. 맞았어. 피셜, <laughs> 하타나잘았다 엘보. 이카까에 아, 나왔어요. 그리고 지금 그 사이에 알바바이가 또 나왔습니다. 시그니처 자, 갑니다 오 리버모건 리버모건 아니 아니네 덮어야지 원투오 리버모건 오 시그니처 박살이에요 오 엄청 세졌어요 아 리버모건 좋아졌는데 에디쿠션 원오 지금 장난 아닌데? 어? 뜬금없이 2타공격 올라가야죠 도망가야죠 작전 대성공 작전 대성공 아이, 심판이 지금 느려요 에즈쿠샷 옛 남자친구의 기술로 괴롭혀주고 오오타도 엄청 센데 역시 라이플레이가 그런 아시아 그런 아시아 간다! 빗살 돌키 아시 어리케이만나 우와, 리버모가 이거 게임 내에서 하는 것같게최강의 가까운 플레이가 는데 자, 오빌리비안. 갑시 원. 리타. 투. 오우, 리타. 연합니다어 리버모가. 야 되는데. 오 또, 갑자기 또, 갑자기 또 베일리죠? 이거 일어나? 오우, 오 오시. 완전 고각도로 빽도로 들어갔어. 요 오. 아, 베일리에 이따가 복수를 복 해야겠습니다 수베 복수를 복 너에게, 그렇지, 수지 그리. 없습니다. 더 올라갈 겁니다. 수를 복수를 복수이복나를 어이구씨 이거 혼자 잡 보겠어요 와 이거 떨어지고나니까 공당이 아픈데요 아이고 DDT 밀타한테 두키 끝내야죠 어우 리브머가자 시그니처 피켜 오! 어이구 오이씨 깜짝이야 어이구 꿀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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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씨 시그니처를 써야되기 때문에 지금 일어날 수 없어요. 이탈 지쳤어요. 리브 모 리브 모 일어나 밖에 나갑니다. 나무 살수 있는 게 우유 벨리 왔세요 그리고 거기서 싸워. 어이, 자꾸 왜? 쇼6 좋습니다 오우 실패 아이고 오우 맞았어요 아워업이죠 어이 쓰3 이제 남은건 리타와 덕분이군요 어이구 자, 벨리가 계속 거슬려요 자 리타 그렇죠 아 이렇게 되면 리타골로 뺏어서 못나가고있어요 베리 집에 투 쓰리 리모건 아... 멋진 마무리입니다. 헤일리 나가다가 성질이... <laughs> 오... 이 <리버진을> 포즈는 보세요. <laughs> 리모가 물이 올랐습니다. 요즘에 옆구리에 살이 많이 쪘어요. 터실해졌습니다. <laughs> 어? 네, 승리 포즈는 여전히 뭐좀 다양하지는 않네요. 개성이 막 드러나는 그런 승리 포즈는 많이 없네요. <laughs> 무슨 리모모건이 <리부모건인지> 저런... <laughs> 오... 그래도 이 정도 면뭐 뭐, 완전... 추풍이 뻗진거 아닙니까? <laughs> 여신에 가까워졌어요 자, 오늘도 좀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이렇게 사이사이 이렇게 계속 2K에 관련된 영상들을 계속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